안녕하세요 여러분, HSK 현정쌤입니다. 자, 우리 이십일 년 이월 육 급 기출성어 같이 한번 정리를 해보실 건데요. 이번에 성어 문제는 두 문제가 출제가 됐었습니다. 자, 어떤 문제가 나왔을지 바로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첫 번째, 자, 일단 성어 봐주시고요. 문제 봐주시고요. 일단 익숙한 성어도 보이고, 어, 저거는 처음 보는데 하는 성어도 보이실 겁니다. 자, 먼저 그럼 우리가 그 처음 보는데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A 성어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毕恭毕敬이라고 하는 거예요. 毕恭毕敬이라고 읽을 건데 의미는 딱 이겁니다. 아주 공손하다, 아주 예의가 바르다 라는 표현으로서 쓰게 됩니다. 어, 사람의 태도에 대해서 주로 쓰게 되는 거예요. 그죠? 일단 예의가 바르다는 것 자체가. 그리고 이 성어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제 아랫사람이 윗사람에게 대한 어떤 태도에 대해서 쓰시게 될 거거든요. 자, 그래서 예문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他毕恭毕敬地向老师问好라고 얘기를 하죠. 그는 아주 예의가 바르게 선생님께 뭐 안부를 여쭈었다라고 이렇게 쓰실 수가 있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도 역시 보시게 되면 学生对老师毕恭毕敬이라고 하죠. 학생은 선생님에게 아주 예의가 바릅니다. 두 예시문을 딱 봐서 아시겠지만 어, 무엇이다? 아랫사람이 이제 윗사람에게 대한 어떤 동작에 대한 태도, 이런 것들, 그 사람의 태도를 나타낼 때 우리가 이런 毕恭毕敬이라는 걸 쓸 수가 있고요. 주로 이렇게 땅지자 더를 동반해서 뒤에 나오는 서술어를 꾸며주는 형태로서 좀 많이 쓰이는 편이다라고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 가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너무나 익숙하실 거예요. 그죠? 小心翼翼라고 하는 성어입니다. 小心翼翼, 이 성어는 우리가 육 급 지정 성어로 지정성어죠. <laughs> 그죠? 육 급 지정성어. 그래서 너무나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작년에 제가 한번 또 설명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우리가 이제 성어를 보다 보면 저렇게 똑같은 글자가 반복이 될 수가 있어요. 그죠? 이, 이 이런 표현들. 이거는 기본적으로 좀 여러분들이 어떤 형용하는 표현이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앞에 있는 의미가 실질적인 그 성어의 의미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조금은 더 성어 공부하기가 쉬워지실 거예요. 그 말은 즉슨 小心翼翼의 직접적인 의미는 어디에 있다? 小心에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보시면 의미가 어떻게 되어 있어요? 거동이 신중하고 소홀함이 없다, 매우 조심스럽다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이 성어는 여러분들이 아주 조심하다, 조심스럽다라는 의미로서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예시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문을 보시게 되면 他小心翼翼地问我事情的真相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 성어 역시 마찬가지로 땅지자 더를 동반해서 뒤에 나오는 서술어를 꾸며주는 형태로서 쓸 수가 있네요. 그죠? 자, 그는 아주 조심스럽게, 매우 조심스럽게 저에게 그 사건의 진상을 물어봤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 이렇게도 쓸 수가 있겠네요. 我平时做事都是小心翼翼的 라고 얘기를 하네요. 저는 평소에 일을 함에 있어서는 좀 신중한 편입니다. 좀 조심조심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小心翼翼 이 성어는 절대 여러분들 의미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세 번째, 兴致勃勃. 자, 이 성어도 여러분들 이미 너무나 익숙한 육 급 지정 성어죠. 그죠? 兴致라고 하는 게 뭐예요? 되게 흥미, 재미, 흥취 막 이런 뜻을 갖고 있잖아요. 勃勃라고 하는 거는 이거는 뭐예요? 굉장히 어떤 혈기가 왕성함을 뜻한다라고 우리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왕성한 모양. 그러니까 뭐야? 흥미가 굉장히 왕, 왕성한 거예요. 그래서 흥미진진하다 이런 의미로서 쓰시게 됩니다. 예문 볼까요? 他兴致勃勃地观看了文艺演出라고 합니다. 그는 흥미진진하게 아주 기분이 들뜬 상태로 观看 구경하는 거예요. 보는 거예요. 문예 공, 공연을 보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 이거 참 재미있지 않아요? 자, 저만 재미있을까요? 보시면 老师讲课时 선생님이 이제 수업을 하실 때 无精打采라고 했어요. 无精打采 뭐예요? 어, 풀이 죽어 있다, 맥이 빠져 있다. 그러니까는 막 열심히 막 이렇게 막 설명을 하고 계신 게 아니라 선생님이 자, 성어 설명드릴게요. 힘이 다 빠져 있는 상태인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선생님이 강의를 하실 때 이렇게 힘이 쭉 빠져 있으면 学生就不可能兴致勃勃라고 하죠. 학생들은 막 이렇게 열이 가득 찰 수가 없어요. 막 아주 흥미진진하게 막 기분이 들뜬 상태로, 물론 기분이 들떴다라는 건 좀 그렇지만 아주 이렇게 막 열의를 다해서 수업을 듣지 않을 거다. 그렇게 할 수는 없을 것이다. 불가능할 거다. 지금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无精打采. 자, 요 성어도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죠. 맥이 빠지다, 풀이 죽다 이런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되셨죠? 자, 그 다음 네 번째로 넘어갑니다. 네 번째 보시게 되면 专心致志라는 성어가 나왔어요. 专心이라고 하는 거는 여기서 우리가 굉장히 뭔가 어, 집중하다, 전념하다라는 의미가 되겠고 致志라고 하는 게 이게 이제 뜻이 있다 이런 뜻인 거예요. 그러니까 집중하는 데 뜻이 있다. 굳이 직역하자면. 그래서 의미를 보면 뭐라고 되어 있어요? 전심전력으로 몰두하다, 심혈을 기울이다. 그러니까 굉장히 집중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문을 봤더니 孩子们正在动物博物馆专心致志地听 어, 좀 길어요. 老师讲解马的进化和驯养的过程. 제가 왜 긴 예문을 가지고 왔을까요? 자, 그래도 우리가 육 급이니까 이 정도쯤은, 그죠? 자, 아이들이요, 딱 어디에서 동물 박물관에서 굉장히 집중을 해서 듣고 있는 거예요. 무엇을 듣고 있는 거예요? 선생님이 말의 어떤 진화와 그 다음에 驯养 어떤 길들여지는 그런 과정을 설명해 주시는 것을 굉장히 집중을 해서 몰두해서 듣고 있습니다. 라고 쓰고 있습니다. 자, 专心致志 역시 사실 육 급 지정 성어는 아니지만 이 정도는 충분히 잘 나올 수가 있는 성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문제로 넘어가 보실게요. 문제 A, B, C, D. 자, 어떤 게 들어갈까? 일단 근데 얘들이 다 공통된 또 특징이 있었어요. 어떤 특징이 있었어요? 제가 가지고 온 예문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A, B, C, D 모두 땅지자 더를 동반해서 무엇이다? 뒤에 나오는 서술을 꾸며주는 그 부사어 위치에 쓰이는 성어들이 출제가 됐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쨌든 부사어 성분이 나왔다라고 하는 거는 바로 우리가 뒤에 나오는 뭐 서술어 동사를 보고 정답을 찾기는 좀 어렵고요. 어, 또 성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문맥을 파악하자라고 했었죠. 자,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앞에서부터 봤더니 在访华期间이랍니다. 访华 중국 방문, 그죠? 방중 기간에 德国总理가 나오네요. 독일 총리가요. 专程 특별히 选购食材 무엇을 식자재를 선택해서 구매를 한 거예요. 그리고 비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누구에게 向川菜大厨 사천 요리 를 할 수 있는 그런 셰프, 셰프에게 어, 请教 가르침을 청한 거예요. 如何做宫保鸡丁. 허, 세상에 세상에 宫保鸡丁 이거 중국어 하시는 분들 다 아실 거예요. 그죠? 우리 한국에서는 어떤 명칭으로 궁보계정이라고 해서 중국 요리 굉장히 맛있죠. 어쨌든 자, 어떻게 이 요리를 만드는지에 대한 그런 가르침을 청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사실 우리가 뒤쪽만 생각을 했을 때는 되게 공손하게 청했을 수도 있는 거예요. 가르침을 청하는 거니까. 그 다음에 흥미진진하게 굉장히 막 열의에 차서 이제 가르침을 청할 수도 있지만 여기서의 행위 주체가 누구였어요? 德国总理가 되잖아요. 그죠? 독일 총리였어요. 독일 총리는 좀 윗사람이죠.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 가장 적절한 거는 뭐가 들어가야 된다? C가 들어가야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毕恭毕敬은 제가 아랫사람이 주로 윗사람에게서에 대한 그런 태도에 대해서 쓴다라고 얘기를 드렸었잖아요. 독일 총리 윗사람이죠. 그렇기 때문에 A는 좀 여기서는 좀 부적절하고요. C가 가장 적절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첫 번째 문제 보셨고요. 다음으로 두 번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두 번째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자, A, B, C, D 쭉 봐주시고요. 어, 저거는 내가 봤던 건데 라고 하는 성어 보이실 거고, 그 외에는 쟤는 뭐야? 라고 하는 성어가 또 보이실 거예요. 그죠? 자, 일단 문제도 한번 봐주시고.
되셨죠? 자, 그러면 우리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别有用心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别有用心. 자, 일단 우리 지정성어는 아닙니다. 그래도 뜯어보면 충분히 우리가 의미를 유추할 수가 있다. 자, 别 별도로 有 가지고 있어요. 用心이라고 하는 게 우리가 굉장히 뭐 열심히 하다라는 의미로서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지만 얘가 명사로 또 쓰일 수가 있어요. 명사로 쓰게 되면 속셈, 막 생각 이런 뜻이 있거든요. 여기서는 명사의 의미로 쓰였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속셈이 별도로 있다. 그래서 의미를 보시면 또 다른 의도가 있다. 달리 속셈이 있다라는 뜻을 가지게 됩니다. 이 성어는요, 부정적인 의미입니다. 좋은 의미로서 쓰지 않아요. 그죠? 속셈이 있다라는 의미 자체가 우리가 들었을 때 좋은 의미는 아니잖아요. 그죠? 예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他说 그가 어, 他说这种话 그가 이런 말을 하는 데는 肯定是别有用心 분명히 다른 속셈이 있는 거야. 你千万要小心이라고 하죠. 너 제발 주의해야 돼, 조심해야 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좋은 의미가 아닌 성어를 봤습니다. 달리 속셈이 있다. 别有用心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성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用心良苦. 자, 여기서 또 用心이 나왔어요. 여기서의 用心은 여러분들이 아는 애쓰다라는 의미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良苦 역시 이제 이것도 우리가 고심하다 막 이런 뜻이잖아요. 애써 고심하다. 그죠? 그래서 뜻을 보니까 그냥 그대로 나와요. 매우 고심하다, 각별하게 마음을 쓰다, 신경 쓰다 그런 의미로서 쓰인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문을 통해서 보시면 좀 더 그 의미가 확 와닿게 되겠죠? 자, 첫 번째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孩子长大后 아이가 자란 후에 才明白 그제서야 이해를 했습니다. 父母对自己的用心良苦 부모님의 자신에 대한 그러한 각별한 마음을 그제서야 이해를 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죠? 어, 이렇게 우리가 더자 뒤에 쓰여서 마치 이제 뭐 마음, 각별한 마음, 뭐 고심 이렇게 이제 명사처럼도 쓰일 수 있구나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었고요. 두 번째는 아주 간단하네요. 父母为了孩子用心良苦. 부모님은 아이를 위해서, 자식을 위해서 굉장히 마음을 쓰십니다. 고심하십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 예문이 둘 다 이제 부모와 자식 간의 그런 관계에 대해서 이제 쓸 그런 것과 관련한 예문을 가지고 왔는데 가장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고 와닿기 쉬운 어, 예문이지 않을까 해서 이런 것으로 좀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갈게요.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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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지정성어죠. 자, 雪上加霜 이거 뭐예요? 눈 위에 더해지는 거예요. 무엇이 霜 하게 되면 서리잖아요. 눈 위에 서리가 더했다. 이거 뭐예요? 엎친 데 덮친 격. 또는 우리 이것도 설상가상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그죠? 자, 딱 그 성어네요. 그 성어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예문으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如此高昂的费用. 자, 이렇게 오르는 비용이 对患者家庭来说, 환자들의 이제 가족들, 가정에 있어서 얘기를 하자면 无疑是雪上加霜 무엇이다? 두말할 것도 없이 무엇이다? 설상가상이다 라고 얘기를 하죠. 그죠? 자, 아파서 병원에 이제 입원해 있는 가족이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그 이제 입원을 하고 있으면서 받게 되는 이제 치료로 인해서 무엇이다? 이제 돈이 계속 계속 올라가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엎친 데 덮친 격이다. 이제 그런 근심도 있지만, 그죠? 그러한 비용에 대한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네 번째. 자, 굉장히 딱 첫 번째 글자는 보자마자 어, 저거 어떻게 읽어야 돼? 라는 생각부터 하셨을 거예요. 그죠? 煞费苦心이라고 합니다. 煞费苦心이라고 하는데 煞费라고 하는 거는 매우 쓰다라는 뜻인가? 매우 소, 费 쓰는 거예요. 사용하는 거예요. 무엇을? 苦心, 고심을 매우 쓰, 쓰다, 사용하다가 되니까 뭐예요? 몹시 고심하다, 아주 애쓰다. 이런 표현으로서 쓰게 됩니다. 어, 이상하게 지금 계속 우리 성어를 봤을 때 뭔가 굉장히 애쓰다, 고심하다 그런 뜻의 내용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그죠? 자, 보시게 되면 이겁니다. 这个计划让他煞费苦心이라고 하죠. 이 계획은 그 사람이 굉장히 애를 쓰게 만들었습니다. 라고 쓰는 이제 그러한 성어를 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정 성어는 아니었어요. 자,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 딱 넘어가셔서 보시게 되면 조금 길어요. 길지만 여러분들 차근차근 뜯어서 보시면 충분히 정답 맞추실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뭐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에서부터 좀 한번 볼게요. 商家推出秒杀活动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이 秒杀活动이라는 거, 이거는 반짝 세일 같은 그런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이 표현이 예전에 한번 이 秒杀活动에 대해서 설명하는 문제가 또 독해 이 부분에 출제가 됐었거든요. 그래서 잠깐 반짝 세일하는 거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 주로 이제 인터넷에서 자, 이 활동을 이제 상인들이 내놓는 거예요. 상점에서. 그죠? 상인들이 多是为了 대부분은 무엇을 위한 것이다? 提升人气 인기를 좀 이제 올리기 위한 것이다. 그죠? 반짝 세일하면 또 갑자기 사람들 몰려서 확 사게 되잖아요. 但 그러나 不可否认 부인할 수가 없대요. 무엇을? 也存在某些商家 존재하는 거죠. 어떤 상인들의 뭐뭇이 존재하는 것은 부인할 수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뒤에 내용을 봤더니 利用秒杀, 이 秒杀, 이 반짝 세일을 이용을 해서, 그죠? 이것을 통해서 进行 진행하는 거예요. 捆绑销售 하게 되면은 이거는 이제 묶어서 팔다 이런 의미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즉 다시 말해서 묶어서 판다는 걸 이제 끼워 팔게 한다라는 거예요. 货 혹은 以次充好라고 하죠. 以次充好 하게 되면 이제 나쁜 물건을 좋은 물건인 것처럼 이제 속여서 이제 같이 팔게 되는 그런 것들을 뜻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봤더니 사실 앞에서는 이런 활동을 하는 게 인기를 위한 거기도 하지만 사실 뒤에서는 뭐예요? 마지막 줄에 봤던 내용은 좀 부정적인 내용이잖아요. 그럼 무엇이다? 어떤 이제 상인들은 무엇이다? 또 다른 속셈이 있다. 그 속셈이 바로 묶어 팔기, 그죠? 끼워서 팔기와 좋지 않은 걸 마치 좋은 것처럼 해서 속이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뜻하는 어, 내용이다 보니까 정답이 될 수 있는 건 뭐가 되겠어요? A가 된다라고 보셔야 되겠죠. 또 다른 속셈이 있는 것이다. 이제 그런 것들이 또 존재한다라는 의미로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답은 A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이월 기출 성어 두 문제를 보셨어요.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되는 건 사실 이거예요. 지금 이제 문제를 계속 풀어보시면서 이제 느끼셨겠지만 육 급 지정 성어만 출제가 되는 것은 아니라는 거. 물론 우리가 빈칸이 여러 개가 있기 때문에 그 다른 빈칸에서 너무나 명확한 정답이 있으면 사실 정답 맞추는 데는 어렵지가 않아요. 그죠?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성어를 통해서 만약에 마지막 문제 정답을 찾아야 되는 그런 순간이 온다. 그런데 내가 아는 성어가 아니다. 그러면 당황하기보다는 이제 미리미리, 그죠? 시험 전에 미리미리 좀 이걸 하나씩 끊어보는 연습, 그래서 유추해보는 연습. 유추를 했을 때 그 의미가 맞아 떨어지더라, 비슷하더라. 그러면 여러분들 시험장에서도 그 의미 그대로 떠올리실 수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미리 이제는 좀 뜯어보는 연습도 해보시면 도움이 될 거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기출 성어 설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달에 또 인사드릴게요. 再见.